지난 이야기. 심해를 벗어나 지난번에는 와이번과 파라로 정찰을 다녔었죠. 숲속에 숨어있던 애들을 찾아서 제법 쏠쏠한 아이템들을 빼앗았어요. 하지만 이 정도론 부족해 또 한번 둘러보다가 비밀 장소에 숨어있는 애들을 찾았답니다. 이번 집털이 역시 손맛은 봤지만 쓸만한 건 많지 않았어요. 오늘은 과연 대박 아이템들을 찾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집 잘 타는 예쁜누나예요. 오늘도 저는 번개 와이번이와 파라로 라그나로크를 순찰 중이에요. 오, 저기 털린 집이 보이고요. 파라가 울었습니다. 울었다냥. 음? 어디지? 잠시 잠시 여러분도 같이 찾아봐 주세요. 어, 저기! 저기다. 저기 수상한 이평집이 보이네요. 저 집인 것 같은데 얼른 날아가 볼게요. 역시 이 집이 맞았네요. 음, 근데 이상해요. 주변에 사람도 없고 공룡도 없는데 붉은 점이 생겼어? 그렇다면? 네가 바로 펄로비아로구나. 펄로비아, 내가 잡아줄게. 자, 씨포를 붙여봐요. 어, 안 되네. 그럼 다시 한번. 왜 안 돼? 아, 진짜 버그. 진짜 갓겜이야. 그렇다면 와이번 날개짓으로 파닥파닥파닥. 어, 그래도 안 되네요. 그렇다면 백만 볼트! 잉? 그래도 안 돼? 한 번 더 천만 볼트로. 어, 안 되네요. 아, 괜히 목만 아파. 그럼 샷건으로 해보겠습니다.
죽어, 씨. 죽어, 죽어! 아, 피는 튀기는데 죽지를 않아요. 아, 진짜. 갓겜. 아, 나 화난다잉. 씨, 죽을 때까지 계속 할 거야, 내가 진짜. 아주 그냥 화가 나가지고는 진짜, 씨. 와, 아휴, 안 돼. 자, 그럼 우월장검으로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죽을 때까지 짭짭 찹찹찹찹찹. 아, 팔 아파. 목 아파. 아, 진짜 죽어라, 죽어라. 우월장검도 안 되냐? 그럼 마지막으로 씨포를 한번, 자, 옆에 붙어서 스플래시 데미지로 죽여볼 거예요. 예, 펄로비아가 살해당했습니다. 어, 아유. 잉? 응? 고작 내가 이거 먹으라고 이 짓 한 줄 알아? 와, 진짜 펄로비아 이 새, 꿀었냐? 그래, 꿀어라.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너, 내가 너 다 봐놨어. 네 아이디 내 일기장에 적어놨거든? 기필코 내가 찾아갈 거야! 화가 풀리지 않은 상태로 라그나로크를 순찰 중이에요. 어? 파라가 또 울었어요. 어디지? 아, 저기. 와, 진짜 그날 지나칠 뻔했네. 아이씨, 나의 매눈 칭찬해. 여기 숨겨놓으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았냐? 자, 터뜨려 볼게요. 아, 아야, 씨. 아, 버그. 아, 나 나올 거야. 나가, 나가게 해줘, 씨. 나와, 나, 아, 아우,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씨포를 차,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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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자, 이제 터뜨려 볼까요? 자, 한 번 더. 아, 아, 떨어질 뻔했어. 어, 부족명이 육오일공오이. 훗날 이 부족은, 아, 안 돼, 안 돼. 스포 금지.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 유고님 정말 미안합니다. 자, 마지막인가요? 예! 아우, 금고 터졌어. 오, 생각보다 쓸 게 많은데요. 오호라. 요요, 좋아, 좋아. 이럴 때를 대비해서 전 아르젠을 늘 가지고 다녀요. 자, 우리 르젠이와 함께 주인이 오기 전에 후딱 씻고 갈게요.
주인 오면 아마 깜짝 놀라겠지? 최소 일주일 정도는 모아놓은 것 같은데 말이죠. 자, 오호, 아직도 많아 많아. 아르젠 가자. 얼른 튀자. 아르젠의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가줘요. 와, 오늘 파라 많이 오네. 어디지? 오, 저기 왼쪽, 왼쪽! 아, 저기 왼쪽에 보이시나요? 오, 완전 개꿀 맛집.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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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하, 네가 먼저 공격한 거다. 루젠이 이리 와. 대기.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으, 딱 부족명이 육오일공오이. 철거 기간을 보니 접속 종료한 지 얼마 안 됐네요. 왼쪽에 발전기가 보이고 요건 바주카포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만일을 대비해서 침낭을 깔아줘요. 자, 그럼 털러 가볼게요. 간다. 네, 로켓 런처. 자, 조준해서 받아라. 오, 한 발만 더 쏘면 될 것 같은데? 간다! 오, 발전기가 터졌어요. 그럼 아이템 챙기러 가볼까요? <laughs> 어? 루젠이 어디 갔지? 아르젠! 아르젠! 어? 저거 하얀 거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아씨, 매머드 깜짝이야. 진짜 매머드가 지켜보고 있어요. 매머드 비밀로 해줘. 우리 르젠이가 맡고 있네요. 르젠이 이리 와. 우리 아르젠 건드리면 죽어. 자, 이제 진짜 아이템을 챙길 차례.
아, 뭐야? 아! 왜 터렛이 살아있지? 자, 간다. 씨포를 받아라. 가졌고요. 자, 이제 붉은 점이 생긴 곳으로 가봅시다. 자, 펄로비아 세 마리 같은데요. 대박 냄새가 나네요. 그럼 씨포를 먹여주겠어. 과연 뭐가 있어요? 오, 공룡. 공룡, 공룡 많이 있어요. 내구도도 좋은 방탄셋이랑 폴리머 있습니다. 좋은 아이템이 가득하네요. 음, 아르젠 피 좀 채우고 갈게요. 자, 그럼 이제 옮기겠습니다. 여기 아이템을 엄청 많이 모아놓으셨더라고요. 유고님. 자, 이제 마지막 남은 금고를 털게요. 자, 또 씨포를 붙여줍니다. 한 번 더. 오, 이거 뭐야? 이렇게 많이 공룡이 있었어? 씨, 놓칠 뻔했네. 와. 와우, 깨졌다. 오, 와, 진짜. 진짜, 진짜 미안한데 감사합니다. 와. 지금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아르젠 원래 한 마리를 갖고 왔었는데 방금 털은 아르젠을 또 꺼냈어요. 그 아르젠은 내 거가 돼서 내 아이템들을 가져가고 있네요. 고마워, 아르젠. 와, 배불러. 역시 땅속에 숨겨놓은 펄로비아는 항상 대박이에요. 아, 아까 빼고. 자, 새로 꺼낸 아르젠도 무게가 너무 가득 차서 한 마리 더 꺼냈어요. 나뭇잎 같은 아이가 나왔네요.
챙긴 것도 많았는데 너무 많아서 버린 것도 엄청 많아요. 지금 이게 편집해서 이 정도지 옮기는데 시간 진짜 많이 걸렸답니다. 아, 난 만족한다. 아르젠 세 마리 가득 채웠어. 따라와. 너도? 너도? 나도? 집으로 가자. 하하하. 다음날 같은 서버 심해를 정찰하고 있어요. 엉금, 엉금, 엉금. 어라? 심해에 어울리지 않는 완전 수상한 저 돌은 뭐지? 한번 가볼까? 오호라, 그냥 돌이 아닐세. 다시 한번 가까이서? 어? 그리고 저 익숙한 숫자 조합은 뭐냐? 돌들의 정체는 다음에 계속!